또 비가 옵니다. 언제 시작한 장마인지 오늘도 계속 내립니다. 좀 지루하네요. 잘 익어가던 수박에 장마통에 터져버렸어요. 며칠만 참아주면 맛있는 수박일 텐데 그래도 속은 붉은색이 제법 익었네요. 매년 장마철 수박 먹을 때면 생각납니다. 젖은 삼배적산 품에 터진 수박을 안고 들어오시며 얘들아 수박 먹자 하시던 어머니 모습이 떠오릅니다. 사남매가 쪼로로 달려나와 둘러앉아 수박 자르시는 어머니 손을 쳐다봅니다. 갈라진 데 혹 흙먼지라도 있을세라 깨끗이 도려내시고 편하신 대로 그저 쩍쩍 쪼개주시던 어머니. 아직은 좀 덜 익었어도 우리들 얼굴은 함박꽃이죠. 아, 배불러. 일어서려면 앉아. 더 먹어. 더 먹어. 객지 생활에서 돌아온 허기진 아들 달래듯 많이 먹고 튼튼해야지. 배를 두드리며 일어선 자리에는 하얀 수박만 남았습니다. 일찍 치아가 없으셨던 어머니는 숟갈로 모든 과일을 긁어 드셨죠. 늘 그랬듯이 붉은 수박은 우리가 다 먹고 하얀 수박만 남았습니다. 아이들 이빨 자국 듬성듬성 수박 껍질을 맛있게 긁어 드시던 어머니. 이웃 아주머니와 소곤거리듯 때가 되면 피가 마른다. 양식이 없다는 말씀이셨지요. 지금도 내 마음을 흔들어주는 어머니 말씀입니다. 손등이 터지고 굵은 힘줄이 보이는 거칠은 어머니 손은 언제나 가족을 위해 푸짐한 먹거리를 만드셨던 참으로 위대한 손이었습니다.
먹고 남은 하얀 수박 속을 들여다보며 아주 멀리 계신 어머님을 그려보고 형제들을 불러봅니다. 그 시절 영상 자서전이 있었다면. 감사합니다.